자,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자, 흥국생명이 질병수술비를 지난 사월 달부터 많이 판매를 해서 보험료 인상은 확정적이라고 하지만, 어, 마이크를 끄고 말씀드릴게요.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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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겁니다. 어, 자, 여기 이제 여러분 유병자고요. 어, 팔십 세도 이렇게 두 배 체증형을 하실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게 이제, 어, 똑같이 이제 용종 오백만 원 컨셉을 만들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왜 칠월 달에 왜 좋아지느냐? 왜 칠월 달에 좋아지느냐? 자, 어차피 질병 수술비만 단독으로 안 들어갑니다. 오십 퍼센트 비율을 맞춰야 되는 거 알죠? 질병 수술비 백만 원 넣어도 백만 원 단독으로 안 되는 거 알죠? 자, 오십 퍼센트 비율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일 호종이라든가 또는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특약 구성을 뇌혈관이나 간병인이나 허혈성 같은 거를 할 수가 있죠? 자, 요런 거를 만약에 질병 수술비랑 같이 구성을 해주시게 되면 칠월 달에 더 저렴한 기쁜 결과가 예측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질병 수술비만 단독으로 최소 연계로 들어가는 방법이 있어요. 최소 연계로 질병 수술비만. 자, 그거는 내일까지 하시고, 어차피 나는 질병 수술비랑 요런 특약을 같이 구성해서 준비를 한다. 오십 퍼센트 비율에 맞추는, 맞춰야 되는, 이건 오십 퍼센트 비율에 맞춰야 돼, 이거는. 이건 오십 퍼센트 비율에 맞춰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여러분들 칠월 달은 나쁘지 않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이해되셨죠?